매일성경 큐티 힌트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육일 시편 백이십육 편과 백이십칠 편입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에 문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시편 백이십칠 편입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먼저 시편 백이십육 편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셨고 행하고 계시고 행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범죄한 이스라엘은 바벨론 제국의 포로가 되어 끌려갔었습니다. 일 절은 포로되었던 자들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경험을 노래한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라고 하지요. 그런데 사 절에 보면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라고 합니다. 아직 포로로 살고 있는 자들을 속히 돌려보내주시기를 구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 나아가는 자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시인은 지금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 나왔는데 포로 귀환을 통해 경험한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가 경험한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신 일은 꿈꾸는 것처럼 기쁜 일입니다. 극한의 역경과 대비되는 최고의 기쁨을 경험했고 결과 웃음과 찬양이 가득합니다. 심지어 문나라 가운데에서 이방인들까지 하나님의 큰 일 행하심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포로가 돌아온 사건이 왜 이렇게 기쁜 일인가요? 단순히 포로 생활이 끝났다, 포로가 돌아왔다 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죄 때문에 포로가 되었었지요. 그런데 돌아온다라는 것은 그 벌이 끝나고 용서를 받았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방 나라는 하나님의 큰일 행하심을 인정하고 영광을 돌릴 수는 있겠지만 기쁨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용서와 회복의 경험이기 때문에 영적 기쁨까지 누리는 것입니다. 이런 경험의 기초를 두고 과거를 통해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돌려보내신 하나님께서 돌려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 라는 기도이지요. 과거에 행하신 것처럼 이제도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특히 남방 시내처럼 돌려보내소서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남부 사막 지역에 건천을 의미하는데 비가 내리면 갑자기 급하게 많은 물이 흐르는 시내입니다. 그렇게 신속한 응답, 빠르다 못해 갑작스럽고도 완전한 응답을 믿고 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것처럼 아직 남은 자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과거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믿음은 미래를 확신할 수 있게 합니다. 힌트 첫 번째, 하나님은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분이십니다. 다음으로 시편 백이십칠 편을 살펴보겠습니다. 노력과 수고로 점철된 인생에 열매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다 라고 노래합니다. 여기서 집을 세우다, 성을 지키다 라는 말은 문자 그대로 건축이나 파수를 포함합니다마는 우리가 잘 아는 말, 수신, 재가, 치국 이런 의미도 포함됩니다. 한마디로 인간사 모든 종류의 일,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수고하는 모든 행위를 담고 있습니다. 삶을 포기하거나 아직 살아야 할 의미를 찾지 못한 사람이 아니라면 사람은 누구나 수신, 재가, 치국, 집을 세우는 것, 성을 지키는 것 이런 원하는 일이 있습니다. 이름을 남기거나 일가를 이루거나 최소한 먹고 사는 문제는 없었으면 좋겠다 정도는 원하고 있는 거지요. 이를 위해 하나를 얻으면 둘을 얻기 위해 넷의 노력을 더하는 것이고 둘을 얻으면 넷을 얻기 위해 여덟 배의 수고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면 된다, 안 되면 되게 하라 이런 구호를 외쳐가며 노력에 노력을 더해도 실패의 가능성은 여전하고 그래서 염려와 불안 중에 보장 없는 일에 노력과 수고를 끝없이 반복하는 거지요.
하지만 여호와께서 이루셔야 열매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어떤 노력과 수고도 헛된 거지요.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잠을 줄이고 노력과 수고를 더해도 헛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신다라는 말씀은 염려와 불안 때문에 잠이 줄어드는 일이 없도록 평안을 주신다는 뜻에 가깝습니다. 헛된 수고가 아니라 열매 맺는 수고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거지요. 아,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시니 우리는 가만 있어도 된다라는 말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많이 수고하고 열심히 노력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특히 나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하십시오. 그러면 그것은 하나님의 일이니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힌트 두 번째, 때로 나의 수고를 나의 자녀에게 갚으시기도 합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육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